올해 K드라마는 전례 없는 비상과 함께 세계를 향한 날개를 펼쳤습니다. 콘텐츠 시장의 위기 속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며 K콘텐츠의 위상을 드높인 주인공들은 바로 김수현, 김혜윤, 고민시, 그리고 채종협입니다. 이들은 각자의 드라마와 작품으로 한류 열풍을 이끌며 한국 콘텐츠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김수현은 TVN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통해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서울 역삼동 조선팰리스에서 열린 뉴시스 한류엑스포에서 문화체육관광 부장관상을 수상하며 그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김수현은 정말 좋은 작품과 인연을 맺어 큰 사랑을 받았다며 수상의 영광을 나누었습니다. 그의 로맨스와 코믹 연기를 넘나드는 능숙함, 애절한 멜로 연기까지 눈물의 여왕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회는 시청률 24.9%를 기록하며 TVN 역대 1위 기록을 갈아치우고 넷플릭스 글로벌 톱10 비영어 TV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고민시는 넷플릭스 시리즈 스위트홈으로 큰 주목을 받으며 서울시장상을 수상했습니다. 고민시는 스위트홈을 통해 세계에 내 이름을 알릴 수 있어 의미가 깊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스위트홈은 한국 드라마 최초로 미국 넷플릭스 톱10에 진입하고 대만, 싱가포르, 태국 등 여러 국가에서 1위를 기록하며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고민시는 고등학생 이은유 역할로 재난 상황에서 괴물과 싸우며 성장하는 모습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김혜윤은 선재 업고 튀어를 통해 K로맨스 드라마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김혜윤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상을 수상하며 그 의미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선재 업고 튀어 팀을 대표해서 왔다고 말하며 드라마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선재 업고 튀어는 미국 타임지에서 올해 최고의 K드라마로 평가되며 김혜윤의 연기력 덕분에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채종협은 서울관광재단 대표이사상을 수상하며 한류의 새 얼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일본에서 I Love You로 큰 인기를 끌며 한국과 일본을 넘나드는 한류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채종협은 일본 민영방송의 골든 프라임 시간대 드라마 주인공으로 발탁되어 큰 화제를 모았으며 한국 문화를 일본 시청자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올해 K드라마는 단순히 한류의 파급력을 넘어서 전 세계 콘텐츠 시장에서 K콘텐츠의 입지를 확고히 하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업적을 넘어 한국 드라마와 콘텐츠의 글로벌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이들 각각의 성과는 한국 콘텐츠의 미래를 밝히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